예, 오늘 두 사람이 만나서 이제 무슨 얘기를 했느냐에 관심이 모아졌었는데요. 김 부총리는 삼성이 우리 경제 대표 주자인 만큼 선도적인 역할을 해야 된다라고 말했고, 이재용 부회장은 일부 바이오, 특히 바이오 업종에 대한 규제 해소 부분에 대한 얘기를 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계속해서 신윤철 기자입니다.
김동연 경제부총리는 이재용 부회장과 만난 자리에서 우리 경제에서 삼성의 역할이 중요하다고 말했습니다.
우리 경제 패러다임을 바꾸는 시기에 있어서 더더욱 우리 대표주자로서의 삼성의 역할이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를 위해 삼성이 미래 성장 동력을 위한 선도적 역할을 수행하고 동반 성장의 모범이 돼야 하며 지배구조와 불공정 거래 개선에 앞장서 달라는 부탁을 전했습니다. 이를 위해 정부는 산업 인프라 기술에 해당하는 인공지능, 빅데이터, 수소경제, 공유경제 등 플랫폼 경제에 정책적 역량을 쏟겠다고 말했습니다. 삼성전자 측은 이러한 정부의 요청에 협력사와 상생 방안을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특히 스마트 공장 구축에 대해 일, 이 차 협력사를 넘어 삼 차 협력사까지 지원을 늘리기로 했습니다. 삼성 측도 정부에 애로사항을 전달했습니다. 특히 그룹 차원에서 미래 먹거리로 힘을 쏟고 있는 바이오 산업 분야에서 규제 완화가 필요하다고 요청했습니다.
바이오 그 사업에 있어서의 그, 어, 몇 가지 규제 말씀이 있었고요.
이 밖에 오늘 간담회에서 양측은 투명한 지배구조 확립과 불공정 행위 근절에 관해서도 논의했습니다. 이 부회장은 삼성이 우리 경제 대표주자로서 역할을 다하겠다고 언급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SBSCNBC 신윤철입니다.